엠지님들을 부동산의 길로 안내하는 부로네비입니다.
오늘 엠지 브로네비의 주제, 엠지님들이 너무너무 관심이 많은 그것, 바로 대출입니다. 슬프지만 저도 대출에 의존하고 있긴 한데요. 효선님은 어떠신가요?
저도 뭐 <laughs> 전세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등등 다양한 대출을 이용한 경험이 저도 있습니다. 사실 대출이 잘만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너무 무리해서 사용하면 독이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출은 잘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하죠. 오늘 주제인 대출, 본격적으로 엠지 부로네비 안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민님, 네. 수민님은 처음 대출 받아본 게 언제인가요?
어, 저는 우선 학자금 대출을 이용하긴 했고요. 그것 말고는 처음 취업했을 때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하긴 했어요. 근데 정말 매월 이자를 상환하면서 아, 내가 대출을 사용하고 있구나 했던 거는 전세 대출을 이용했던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효선님은 어떠신가요?
저도 수민님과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처음 대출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경험하고 또 고민하는 시기는 전세나 매매 같은 주거지를 고민할 때, 즉 부동산이 엮인 대출을 고민할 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부동산 관련 대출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월세나 전세 보증금 마련을 위한 대출, 그리고 주택을 구입할 때 사용하는 주택담보대출이 가장 일반적일 것 같습니다. 엠지님들도 아마 이런 대출들을 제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부동산 대출이 가장 큰 특징이 금액이 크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엘티브이나 디에스알 등등 관련된 규제도 너무 많고요. 그래서 대출을 이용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엠지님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은행 직원이지만 처음 대출을 받을 때 창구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참 긴장되더라고요. 부동산 전문가인데도 불구하고 대출 관련된 용어들을 어렵기만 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엠지님들이 부동산 대출을 현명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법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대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엠지님들이 많이 가입하신 청년 희망적금처럼 대출에서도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로 청년 관련 정책들에 엠지님들을 위한 부동산 대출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원이라고 해서 돈을 다 주는 건 아니고요. 시장 금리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전세나 월세를 구하는 엠지님들이라면은 중소기업 취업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네.
저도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이라는 상품을 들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보증금뿐만 아니라 매월 납부하는 월세도 저금리로 지원해주는 그런 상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대출 용어에 친숙하지 않은 엠지님들은 이런 상품들이 너무 어렵게만 느껴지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 대상이 되는 대출 상품이 있는지 검색하실 때는 청년이라는 키워드와 대출금의 목적에 따라서 보증금, 전세자금, 월세, 구입자금 이렇게 키워드를 같이 검색하시면 좀 더 쉽게 검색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상품을 지원하는 주택도시기금이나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전세자금 대출과 주택 구입 자금 대출로 구분되어 있고 대출 대상이나 금리 한도 등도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런 정부에서 지원하는 대출 상품의 대상이 되는 건 또 아니죠.
네.
그런 분들은 대출 금리를 최대한 낮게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금리 상승기에는 조금이라도 낮은 금리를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그런데 금리 정보를 얻는 게 또 힘들더라고요.
네, 그럴 때는 전국은행연합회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국은행연합회에서는 매주 금융기관별 평균 금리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최근에 평균 금리가 낮은 은행일수록 나에게도 낮은 금리를 제공할 가능성이 좀 높겠죠.
네, 더불어서 금리 비교 사이트를 접속해서 금리를 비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대출금리 비교 사이트가 앱이나 홈페이지 형태로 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할 점은 대출은 내 능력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활용한다는 것이죠. 대출은 언젠가는 갚아야 할 돈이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가 오르더라도 내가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빌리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출 팁은 체계적으로 이용하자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엠지님들을 위한 현명한 부동산 대출 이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엠지 부로네비 안내를 종료합니다.
엠지 브로네비 안내를 종료합니다.